학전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임야를 소개하겠습니다. 면적은 오백 평이며 평당 매매 금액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학전지구는 공동주택 만 팔백 세대를 계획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재 사업 시행자가 삼원개발로 선정되어 본격 개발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학전 스마트밸리는 포항의 신경제, 신주거 거점으로 설계되어 교통, 교육, 상업 인프라가 함께 들어설 예정지입니다. 일만 세대 이상의, 이상의 대규모 주거 인구 유입으로 어, 주변의 가치가 급상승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눈덩이 부동산 소장 이윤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